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상 3층의 건물로 임차인은 3층 전세입자가 전부인 곳으로 임대의 수익보다는 상가 부분을 직접 사용하실 분에게 좋아 보이는 곳입니다. 현재는 광고업체로 사용 중인 상가이지만 먹자 상권에 위치하고 있어 일반 음식점 용도로 사용 가능한 상가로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 51.2평, 건축면적 30.7평, 연면적 96.8평의 상가주택입니다. 1993년도에 준공되었으며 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방향은 출입구 기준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6m 도로에 접해 있는 곳으로 지하 1층과 지상 3층으로 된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46만 원의 상가주택입니다. 만수 3지구라고 불리는 항아리 상권 내 위치하고 있는 건물로 지역 내 가구수는 약 만여 세대이며 약 2만 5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 상권 형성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지하철역으로는 인천 지하철 2호선인 남동구청역이 도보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울 외곽순환도로 장수 IC와 영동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의 진입이 5분 내 가능한 입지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지하층은 주인께서 창고로 사용 중이며 1층도 주인이 광고회사로 직접 사용 중이고 2층 또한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으며 3층은 보증금 1억 원에 전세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매가는 8억 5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기에 임대 수익을 얻으시려는 분에게는 맞지 않는다고 보여지며 직접 거주하며 상가를 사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리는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강화로 거주하며 직접 상가를 사용할 수 있는 상가주택을 만나기가 쉽지 않은 시점에서 온전히 사용 가능한 상가주택인 만큼 조건에 맞으시는 분의 빠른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